어이구, 타기 샀네. 어이구야.
저거, 예? 예, 쉬워요, 저는. 그렇게 가지고 제가 없을 때 해야 되니까 그렇게 하면 돼. 더 올려, 더 올려.
아이고, 됐네.
예? <laughs> 갔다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전동차 새로 사셨는데 스티커 붙이러.
저번에 전동차 뒤에 저기
<laughs>
아, 붙이는 거.
붙여주던데, 새로 샀는데 한 개 붙여줬어.
예, 예, 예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예, 좋은 거 주세요. <laughs> 여기다 붙이면 되겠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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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너무 높아가 뒤에겠다.
높이가 잘 보이지. 낮으면 안 보여요.
뒤에 좀.
거기는 안 보여. 여기가 나아요. 여기가 크다. 여기 좀 좋아요.
전번에 내가 붙여둘 소리 하였는데, 이거 지내가 우리
요즘 어르신들 다 많아가지고 붙여드려요.
서락해가 서한테 갖다 붙여주더라.
예, 예, 예.
위험하게 붙여줘.
그렇죠. 옛날에는 안 했는데 요즘은 다 해주고 합니다. 저희들 같은 경우는 어르신들 용도로 만들어져 있거든. 차가 천천히 가고 운전하기 쉽게 되어 있어가지고 일반적으로 스쿠터면 차가 빠르잖아요. 저희들은 안 빨라.
저 뭐 요거 붙이면 안 되나?
모양이 이게 다른 것도 있지 싶은데.
그거 붙여도 됩니다.
괜찮겠어요?
예. 안전한 게 최고죠. <laughs>
맞아요.
아이고, 전번에 붙여주더라 싶어가, 이거 새 건데 내가 하나 붙여둘라.
네.
여기도 한개 붙이면 안 되나?
아무 자르면 되죠. 여기 요즘 어르신들 이런 차 많이 타죠.
요새 뭐 이거 필수품 같던데요.
예, 없으면.
뭐야, 얘 안들 얼마나 많다.
맞죠? 사람들이 옛날에는 왜 댕기셨나 몰랐거든요.
그래, 뭐,
기능력이 얼마나 좋으신지, 뭐, 이게 타고 막, 이거 갖다 저거 가셨다가 뭐,
안 그래, 걸어 다니는 그 많이 못.
못 댕기는데,
내가 장애가 힘도 싫고 댕기고 막 이래 하고.
대강 가셨다가 뭐, 또 댕겼다가, 이 정도 붙이면 되겠나?
예,
아, 꼬리 붙여도 안 돼.
좋다. <laughs>
비닐이가 붙어 있겠는겨?
붙어 있습니다.
접착력도 좋아요.
그리고
요번 새로 뽑으셨어요?
네, 오늘 이제 가 왔어요.
예, 저 세종시에 있습니다.
어디세요?
세종시.
우리 아들이,
세종시.
예.
예,
아드님 누구신데요?
아니요, 저 제조사입니다.
우리 아들인데
예?
제조사.
내가 서울에 왔는 거.
제조사.
제조사.
예.
싣고 왔어요, 이거?
예.
예, 오늘 이제 싣고 왔어요. 서울에 우리 아들한테 이야기해놨고, 그래 주문해가 싣고 왔어요.
아, 좋다.
딱 좋네.
아, 예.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마워요.
이제 집에 가시죠. 예. 아, 좋다. 빵빵하네. <laughs> 후진 할 줄 아시죠?
예.
잠깐, 잠깐, 잠깐만요. 바람 불 때 여기 많이 내려. 저 정도만 내려.
예.
예. 나 못 올리니까. 핸들 돌리고 이제 앞으로. 그렇죠. 너무 빠르다, 어머니. 너무 빠르다. 천천히. 너무 빠르다. 너무 빠르다.
예.
예.
그래, 아들 자꾸 빨리 가지 말라고.
예. 천천히 너무, 너 돌려. 예, 예, 예. 감사합니다. 천천히 요 정도로 딱 좋아, 어머니.
자꾸 쉬어갖고 며칠을 왔어요.
예.
그런데 내가 새로 사
예, 잘하셨습니다. 그리고 고맙고. <laughs> 쭉 보고. 딱 좋죠? 더 이상 빨리 다니지 말고 이렇게 다니세요. 어머님 길 다닐 때 요 노란 선 바깥으로 다니지 마세요. 이 선이 어머니 같은 차를 다니라고 만든 길이니까 저 길을 다니면 위험해. 아따, 어머니 말 안 듣네. 좀 천천히 가라니까. <laughs> 예?
줄었잖아요. 속도 줄었는데.
그래요? <laughs> 제가 몰랐나 보다. 됐습니다. 스톱, 스톱. 저 하려고? 오케이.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